와, 이거 뭐예요? 오, 딱 제가 원하던 화이트 톤입니다.
우진씨, 요즘 셀프 인테리어에 빠지셨다면서요?
아, 네, 맞아요. 제가 최근에 독립을 했는데 집이 아직은 조금 엉망이라서 좀 열심히 꾸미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인테리어 밸런스 게임!
그래서 오늘 여기 스튜디오를 불렀군요. 좋습니다. 가보시죠.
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도배할까, 도장할까?
기왕이면 도장이요. 도장이 조금 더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저는 셀프로 할 거라서 도장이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수성 페인트 아니면 유성 페인트?
아, 이거 좀 고민되는데요. 제가 새집 증후군이 좀 있어가지고 고민이 되는데, 근데 유성 페인트는 잘 안 지워지지 않나요? 제가 또 마이너스의 손이라서 <laughs> 실수하면 굉장히 곤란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수성 페인트.
마지막 질문입니다. 비비드한 컬러톤 아니면 깔끔한 화이트 톤?
저는 컬러감 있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화이트로 하겠습니다.
새집 증후군도 있고 화이트 톤으로 셀프 도장하실 우진 씨에게 딱 맞는 선물을 준비했어요. 따라오세요.
선물이요? 오, 뭐예요? <laughs> 대박. 와, 이거 뭐예요? 페인트. 아, 환경표지 인증마크 획득한 페인트구나. 와, 감사합니다. 와, 대박. 석유와 부산물을 사용하는 일반적인 페인트 제품과는 달리 천연 무기질 원료를 주 원료로 제조하여 사용자가 시공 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유해물질을 흡착하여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고 새집증후군을 저감하여 개선된 공기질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환경표지 인증마크까지 획득한 제품으로 친환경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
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.
뭐가 또 있어요? 뭐? 아, 부자재네요? 저 그럼 바로 지금 해봐도 돼요? 오, 딱 제가 원하던 화이트 톤입니다. 냄새도 안 나고 이게 친환경 제품이라 그런지 믿음도 확실히 가고요. 오, 좋습니다.
여러분들, 저 오늘 이렇게 선물도 받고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도 페인트 구매가 필요하실 땐 유해화학물질을 배제하고 환경오염 저감과 생태순환을 극대화하는 주 원료를 사용하여 만들어진 환경표지 인증마크가 붙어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피디님, 저 얼른 집에 가봐야겠습니다. 벽 도장해야 돼요. 그럼 저는 또 다른 슬기로운 친환경 생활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